어디야?
몰랑아!
나침반 이제 나침반.
뭐야 뭐야 뭐야, 저 새끼 누구야?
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다른 곳 한번 가볼까?
아이, 누구야 너?
야, 저거 방송하는 새끼 김민수 아님.
아! 저 토끼 뭐야? 나는 저런 토끼 몰라요. 석주야! 석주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도망가자. 저 안에 헐크 토끼가 있어.
헐크 토끼가 그 말이야.
<laughs>
야, 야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아니 넌 무서웠어. 어쩔 수 없었어. 헐크 토끼가 있었다고.
더미로 못 때리냐?
못 때리지 않을까?
아.
어 뭐야, 너 가짜지? 어, 이 새끼 가짜다.
어, 방송에 나온 거예요.
어, 이 새끼 뭐냐고.
야, 팰게.
오지 말라고.
내가, 민서 내가 팰게.
내 어그로 끌게, 어그로. 뭐야 얘.
야, 알려줘!
그러니까 손전등이 어디 있는지.
알려줘, 알려줘!
안돼 석주!
뭔 소리야 방금. 이 새끼가
도망. 불쌍한 석주. 근데 나 집이 어딘지 모르는데.
민서야, 니도 너야?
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저 이게 무서운데, 씨.
살려줘. 여기 어디야? 잠깐만. 더미야, 날 도와줘. 아, 신석주 왜 죽냐고. 아, 컨트롤 뭐냐고. 이 새끼 가짜야?
뭐냐? 뭐냐? 너 뭐냐? 아, 니전.
석주 죽었어. 석주 죽었어.
<laughs> 죽었어? 죽은 거 맞지? 죽었네? 무슨 일이야?
내 눈앞에서 살해당했어.
아니 미친.
재밌는데?
아 잠깐만.
오, 야, 새로운 맵이다. 우와.
아, 재밌다 이거 괜찮다. 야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뭐야, 나는 가짜. 이거 뭐야? 나는 가짜예요.
야 이쪽이야 이쪽.
가짜라고? 팰 수 있는 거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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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잘못됐어.
아니 어디로 가야 되냐?
<laughs> 뭐, 후드들이 농구하는 데 아니야?
얘를
후드들이라니 석주야. 후드는 지역이야.
여기인 거 같은데?
<laughs> 사람을 후드들이라고 하면 어떡해.
야, 나 근데, 나는 오여. 너 뭔데 몰랑이 개씨 쳐맞을래?
어이 깜짝이야 씨발. 오지마.
근데 몰랑이 아까 살아있었는데?
아이씨 살려주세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건 뭐죠? 어? 안녕? 뭐야? 어, 고마워. 잠깐 뭐가 쫓아온대. 나 좀. 저게 뭔데? 아! 응? 아이 너 또 뭐해? 왜 그러세요? 안돼 내 아이템! 안돼 내 나침반이랑. 왜 또 안돼 내 아이템 어디 갔어? 이게 어딘데 나 친구야.
위에 뭐 안 떠?
아 그만 와. 아 저거 아이 괴물 새끼들이 자꾸
내가 쫄본 건가?
어? 나 머그컵 주웠어.
괴물한테 인기가 너무 있잖아. 아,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? 난 집으로 가야 되는데. 여기가 어딘데? 여기 어디야? 뭐야 이거 꽃잎이다. 소금 분재다. 이거 어디인데? <laughs> 나침반 없어졌어.
어, 야, 근데 너무 무서운데.
아니 야,
내가 팰게. 내가, 민서 내가 팰게.
쟤 뭐야?
아, 이 새끼 살아있었는데?
사라졌는데?
아, 나 원숭이가 자꾸 납치해 나를.
사라졌는데? 살아있었네.
괴물들이 나를 너무 좋아해.
아니, 나.
아니요.
아, 너무 어두운데. 손전등 안 가져왔냐?
어씨. 어, 야야야, 뭐야 뭐야. 저 새끼 뭐야, 저 새끼 뭐야, 죽여버려.
야, 앞에, 앞에, 앞에.
나 팰 게 없는데?
야, 이번에 목소리가 씨발 뭐 개 저음이다.
<laughs> 저 새끼 뭐야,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.
이 새끼다.
<laughs> 아닌가 봐. 몰랑님인가 봐. <laughs> 아니.
아니, 우리 목소리 존나 웃겨.
뭔데?
민서 어딨어?
뭐야, 왜 여기 밤 삐삐거리는데? 안에 들어가면? 뭐야 뭐야 뭐야? 뭐 있어?
민서야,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서.
응?
확인?
안돼, 오지마 가위바위보!
이겼어, 이겼어.
아이 몰라, 내가 갈래.
어, 개새끼! 야, 이 개새끼.
넌 왜 죽었어?
아, 맵을 뭐 이렇게 족같이 만들어놨어.
<laughs> 아이 목소리가 개웃긴.
민서야, 어딨니?
옆에 누가 지나갔는데? 저기 봐봐. 안녕. <laughs> 쳐다보는 거 개웃기다. 다시 너 마마르그. 하지마 하지마! 하지 말라고.
아, 뭐야, 진짜였어?
<laughs> 아니 진짜 옆에 누가 지나갔다고. 나와봐. 나와봐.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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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<laughs> 왜 때려? 나 아프다고.
아, 몰라, 어디 가는데?
어, 뭐야 뭐야 뭐야.
아, 나, 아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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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몰랑.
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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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손을 나까까라야. 아! <laughs> 왜 때려?